이 시간 저희들이 욥기서 십사 장을 읽었습니다. 여러분, 욥기서 십사 장은 앞에 있는 십이 장, 십삼 장과 더불어서 이제 그 마지막 그 세 번째 사람이었던 그 소발에 대한 책망에 대한 그 욥의 대답입니다. 욥은 언제나 대답할 때 먼저 친구들의 말에 대해서 반박을 하죠. 그리고 나서 자기가 알고 있는 하나님에 대해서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 가서는 이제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로 마쳐지게 됨을 알게 됩니다. 이러한 내용들이 계속해서 반복되어서 삼십일 장까지 이르게 됨을 알게 됩니다. 어, 엘리바스도 그랬고 또 빌닷도 그랬고 소발도 그랬고 그들은 욥이 그렇게 힘들어서 지쳐 있는데 온전히 모든 몸은 만신창이가 되고 그러한 고통 가운데 있는데 친구이면서도 욥을 위로하기는커녕 욥에게 빨리 돌이켜서 하나님께로 가라. 그러면 하나님이 너를 회복시켜 줄 것이다. 너가 뭔가 하나님에게 잘못을 했기 때문에 그러한, 어, 지금 하나님의 벌을 받고 책망을 받고 있는 것이 아니냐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런데 욥은 뭐라고 얘기하면 그것이 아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을 주는 것은 때로는 우리를 돌이켜서 하나님 앞으로 죄에서 떠나서 하나님께로 돌이키게끔 하지도 하지만 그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주권이 그렇게 행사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온전케 하고 양육시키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그렇게 고난을 주기도 한다라는 것을 욥은 계속해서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욥은 지금, 어, 이 소발의 말에 대해서 이게 세 장에 걸쳐서 그렇게 반박을 하고 있는데 변론을 하고 있는데 욥이 여기서 주장하고 있는 것이 바로 그겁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방식대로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대로 다 행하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그렇게 악한 자나 하나님 앞에 선한 자나 모두가 다 죽음이 있듯이 우리는 지금은 이해할 수 없고 알 수 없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경륜 속에서 여러 가지 일을 행하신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이 기도를 해요. 하나님, 나에게 두 가지 것을 하나님께서 없애주십시오. 하나는 지금 내 몸이 만신창이가 되어서 너무너무 힘듭니다. 내가 이제는 죽기를 각오하고 하나님 앞에 서겠습니다. 어떻게 누가 하나님 앞에 경건한, 경건하지 않는 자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겠습니까? 다 죽지요. 하면서 이제 내가 하나님 앞에 서겠사오니 하면서 하나님을 법정으로 이렇게, 어, 끌어들이는 것이죠. 이 법정에서 마치 하나님 말씀 좀 해보십시오 하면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어, 변론하는 그런 욥의 모습을 보게 되면 두 가지 걸 얘기하죠. 우선 내 몸이 너무너무 아프니까 하나님 나를 치신 것을 잠깐 멈춰 주십시오.
내가 너무 아파서 뭔가 말을 해야 되는데 내가 말할 수가 없겠습니다. 또 하나는 하나님, 내 마음에 지금 두려움이 있는데 이 두려움을 주지 마십시오. 마음도 하나님께서 창조했기 때문에 마음에 하나님이 두려움을 주지 않는다면은 내가 내 진실되게 내 있는 그대로 하나님 앞에 토설하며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어, 욥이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는 내용이 바로 이 십삼 장에 이어서 십사 장까지 지금 연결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특히 여러분, 어, 욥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갈 때 가장 먼저 기도했던 것이 바로 그거예요. 하나님, 제가 주를 부릅니다. 제발 침묵하지 마시고 주님 대답 좀 해주십시오. 왜 내가 이런 모양이 됐는지 도저히 아무리 손꼽아 생각해봐도 나는 생각이 나지 않습니다. 생각이 안 나는데 어떻게 회개할 수 있으며 어떻게 깨닫지 못하는데 어떻게 주님 앞에 진실된 마음을 드릴 수 있겠습니까? 왜 내 자녀 열 명이 죽었는지, 왜 갑자기 모든 가산이 다 이렇게 없어졌는지, 나의 몸은 이렇게 만신창이 됐는지 도저히 이 상황에 대해서 모르겠습니다. 그러니 정말로 하나님 말씀 좀 해보십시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하나님께서 대답해 주시기를 그렇게 하나님 앞에 요청을 먼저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나의 허물과 죄가 있는지 좀 깨닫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또 두 번째로 요청을 합니다. 하나님, 나는 날리는 낙엽과, 낙엽과 같고 또 마른 건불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내가 이렇게 초라하고 보잘것없는 나를 하나님 왜 이렇게 간섭하시고 왜 이렇게 나를 놀라게 하시며 건불과 같은 나를 왜 뒤쫓아 오셔서 이렇게 힘들게 하십니까? 나 좀 좀 놔주십시오. 하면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마치 그 법정에서 얘기하듯이 그렇게 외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십사 장으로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십사 장 들어가기 전에 이십팔 절, 십삼 장 이십팔 절을 보십시오. 나는 썩은 물건의 낡아짐 같으며 젖먹는 의복과 같으니이다. 지금 나의 모습을 보고 형편을 보면은 나는 썩은 물건과 똑같습니다. 썩어가지고 아무데도 쓸모없는 그런 낡아짐 가운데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의복이 젖먹어가지고 그렇게 초라하고 형편없는 내 자신입니다. 그러니 하나님 나를 향해서 이제는 지금까지 이렇게 이끌고 힘들게 하고 그렇게 해왔던 거 잠시 멈춰주시고 걷어주십시오 라고 지금 하나님 앞에 그, 그의 마음을 갖다가 토설하면서 하나님 앞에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여러분 십사 장 일 절을 보십시오. 이제 여인에게서 태어난 사람은 생애가 짧고 걱정이 가득하며 그는 꽃과 같이 자라나서 시들며 그림자같이 지나가며 머물지 아니하거늘 이와 같은 자를 주께서 눈여겨보시나이까? 나를 주 앞에서 이끌어서 재판하시나이까?
하나님은 광대하시고 너무너무 크시고 우주보다 더 크시고 모든 질서를 주장하시는 그 놀라우시고 존귀하신 하나님이 나는 형편없는 자, 아까 썩은 물건과 같은 자, 좀먹는 의복과 같은 자 하면서 이제는 이걸 확장시켜요. 인간은 너무나 보잘, 보잘것없다라는 거예요. 마치 꽃과 같고 그래서 자라다가 시들고 마치 그림자와 같고 그래서 잠시 지나가면서 머물지 않고 이와 같은 자를, 이와 같은 나를 주께서 눈여겨보시나이까? 왜 계속해서 주님의 허락 없이는 나에게 이러한 일이 나타나지 않는데? 여러분, 욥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거든요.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나에게 지금 이렇게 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라고 지금 욥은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보잘것없고 초라한 나를 왜 하나님이 이렇게 몰아가십니까? 왜 이렇게 힘들게 하십니까? 하면서 욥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절규를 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주 앞으로 이끌어서 나를 재판하시나이까? 누가 깨끗한 것을 더러운 것 가운데서 낼 수 있으리까? 하나도 없나이다. 이걸 인정해요. 하나님, 세상에 인간이 깨끗한 인간이 어디 있습니까? 어떻게 다 더러운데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데 어떻게 깨끗한 것을 더러운 것 가운데서 찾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지금 욥은 아무리 자기 자신을 생각해봐도 내가 하나님께 죄 지은 것이 없다라고, 내가 경건한 자라라고 말하면서도 하나님께서 뭔가 지금 나를, 나에게 행하시고 계신다라고, 나를 뭘 붙잡고 나를 인도하고 계신다라고 지금 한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행여나 내가 알지 못하는 그런 하나님의 관점에서 깨끗한 것을 나에게서 지금 찾고 있습니까? 하나님, 어떻게 더러운 것 가운데서 그런 깨끗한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나를 좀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라고 욥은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여러분 오 절 한번 보십시오. 그의 날을 정하셨고 그의 달수도 주께 있으므로 그의 규례를 정하여 넘어가지 못하게 하셨사온즉 그에게서 눈을 돌이켜 그가 품꾼같이 그의 날을 마칠 때까지 그를 홀로 있게 하옵소서. 여러분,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clears throat> 자, 여러분, 그의 날을 정하셨다. 누가 정했어요? 하나님이 정했다라는 거예요. 우리 인생의 길이를 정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거든요. 우리 인생 가운데 여러 가지 크고 작은 일들을 놓으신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정하셨지 않습니까? 그의 달수도 주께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더 살고 싶어도 사는 걸 살 수 없고 하면서 모든 달수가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의 규례를 정하여 넘어가지 못하, 못하게 하셨사온즉 하나님이 모든 규례를 정하고 넘어가지 못하게끔 그렇게 하나님께서 다 정하고 주권자 되신 하나님 아니십니까? 하면서 이제 하나님께 이것을 구하는 거예요. 그에게서 눈을 돌이켜 그가 품꾼같이 그의 날을 마칠 때까지 그를 홀로 있게 하옵소서. 제발 하나님 이제는 간섭하지 마시고 그냥 놔두주십시오. 놔주세요. 너무너무 힘들고 아픕니다. 지금 수개월 동안 이렇게 몸에 만신창이 되고 지친 가운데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욥이 하나님께 말하는 것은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로 온 것이니까 하나님 이제는 품꾼이, 품꾼의 얘기를 하죠. 품꾼이 자 눈을 돌이켜 그가 품꾼같이 그의 날을 마칠 때까지 그를 홀로 있게 하옵소서. 품꾼은 낮에는 일하고 품꾼이 쉴 때가 있잖아요. 그리고 품삯을 받을 때가 있잖아요. 그러니 품꾼처럼 이제 나 좀 그만 놔두고 내 인생 마칠 때까지 이제는 더 아프지 않도록 힘들지 않도록 하나님 긍휼을 베풀어 주십시오. 여러분의 말씀 가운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욥은 하나님을 막 대적하고 하나님을 욕하고 그런 것이 아니에요. 욥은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 좀 나를 좀 깨닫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주권 속에 있사오니 하나님이 허락했기 때문에 나에게 이러한 일이 일어난 건 믿습니다. 그러니 이제는 나를 향해서 이끄는 그것 좀 멈춰 주십시오. 앞에 내용도 다 그런 내용이었잖아요. 이제 이대로 가면 나는 죽겠습니다. 이제 소망이 없습니다. 하나님 제발 나 좀 살려주십시오. 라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십 절에 한번 보십시오. 장정이라도 죽으면 소멸되나니 인생이 숨을 거두면 그가 어디 있느냐. 지금 이대로 하나님께서 몰아가시면 나는 틀림없이 죽게 되겠는데 이젠 죽음 앞에 있게 되는데 하나님 제발 품꾼이 싹을 받는 때도 있듯이 힘들게 이렇게 노력하고 일하는 때도 있고 또 쉴 때가 있듯이 제발 나의 인생의 끝자락을 하나님 이제는 좀 놔두시고 더 이상 몰아가지 마십시오. 그 내용이에요. 이제 죽으면 소멸됩니다. 인생이 숨을 거두면은 이제는 끝난 거 아닙니까? 제발 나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십시오라고 하나님 앞에 지금 간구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자, 다시 십사 절로 내려갈게요. 장정이라도 죽으면 어찌 다시 살리이까? 나는 나의 모든 고난의 날 동안을 참으면서 풀려나기를 기다리겠나이다. 하나님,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내가 참으면서 이제는 나의 고난의 날 동안을 제가 인내하겠습니다. 그리고 풀려나기를 기다리겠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이 고통이 멈춰지기를 기다리겠나이다. 오직 하나님만이 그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주께서는 나를 부르시겠고 나는 대답하겠나이다. 마침내 주님은 살아계셔서 나를 부르실 겁니다. 저는 그거 믿습니다. 지금은 침묵하고 계시지만은 주님이 입을 열어 나를 부르실 때에 내가 주님 앞에 대답하겠나이다. 그때까지 저는 기다리겠습니다. 하면서 하나님을 향해서 이제 어, 그 외치고 있는 그러한 욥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특히 여러분 십육 절 십칠 절 보십시오. 그라운데 이제 주께서 나의 걸음을 세시오니 나의 죄를 감찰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주는 내 허물을 주머니에 봉하시고 내 죄악을 싸매시나이다. 주님은 지금 나에게 시선을 고정한 채 나의 모든 것을 다 보고 계시죠. 나의 걸음을 다 세고 계시죠. 그리고 나가 무슨 죄를 지었는지 다 감찰하고 계시죠. 행여나 내가 깨닫지 못한 죄, 내가 모르고 지은 죄가 있다면 주님, 내 허물을 주머니에다 집어넣으십시오. 그리고 주머니를 잠그십시오. 그리고 내 죄악을 꽁꽁 묶어서 싸매십시오. 만약에 내가 허물이 있고 죄가 있다 그러면은, 그러면은 입을 열어서 나에게 깨닫게 해주십시오. 그러면 내가 거기에 대해서 주님께 말씀하겠습니다. 그러나 행여나 주님이 침묵하고 계신다 그러면 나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나의 연약한 허물, 나의 죄악된 것들 주님 주머니에 집어넣으시고 싸매시고 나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십시오. 계속해서 주님이 뭐라고 하면은 나는 이제, 이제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그 끝자락에까지, 벼랑 끝에까지 제가 왔나이다 하면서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 욥의 모습을 봅니다. 십구 절로 내려갑니다. 여러분, 이거 지금 시예요, 시. 욥기서 삼 장부터 계속해서, 어, 욥기서 사십일 장까지는 운문이에요. 시기 때문에 계속 반복하면서 이러한 의미, 의미를 전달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계속해서 다른 말로 바꾸면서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시문학이기 때문에 이 말씀을 우리가 읽을 때에도 그 말씀을 읽으면서 그 마음을 욥의 마음 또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다음에 하나님께서 이제 나타나셔서 말씀하시거든요. 하나님께서 삼십칠, 삼십팔 장부터 삼십팔, 삼십구, 사십, 사십일 장 네 장에 걸쳐서 하나님이 직접 이제, 어, 말씀을 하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을 우리가 읽으면서 그 의미와 그 마음을 우리가 말씀 속에서 깨닫기를 원합니다. 자, 십구 절 한번 보십시오. 물은 돌을 닿게 하고 넘치는 물은 땅의 티끌을 씻어버리나이다. 이와 같이 주께서는 사람의 희망을 끊으시나이다. 지금 욥의 입장에서 보니까 하나님이 침묵하고 계시고 계속해서 자기의 이 고통 가운데 몰아가고 계시니까 이제 모든 주권자 되신 하나님께서 나에게는 이제 희망이 없어졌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계속해서 하나님이 멈추지 않는다면. 마치 여러분 <clears throat> 물이 흘러가듯이 그렇게 이제 돌이킬 수 없는 상태로까지 흘러갈 것이다라고 말합니다. 자, 이십일 절로 내려갈게요. 그의 아들들이 존귀하게 되어도 그가 알지 못하며 그들이 비천하게 되어도 그가 깨닫지 못하나이다. 만약에 내가 살아있지 않고 이제 내가 죽게 된다 그러면은 죽은 자의 아들이 존귀하게 된다고 해도 죽은 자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또 죽은 자의 아들이 비천하게 된다고 해도 그는 깨닫지 못하나이다. 그러니 하나님, 내가 내 인생이 끝나기 전에 이제는 나를 향한 그러한 하나님의 그러한 이끄심, 나에게 지금 벌주고 있다고 생각하는 그 모든 것들, 하나님의 주권 속에 이루어지는, 경륜 속에 이루어지는 이 일을 좀 멈춰 주십시오. 그렇지 않으면은 제가 이제는 죽을 수밖에 없고 죽는 다음에야 그 자녀들이 존귀케 되든 그 자녀들이 비천하게 되든 어떻게 죽은 자가 깨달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지금 주님 앞에 엎드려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구약시대에는 이 어떤 천국의 개념 또 내세의 개념이 그렇게 발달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우리가 떠나가게 되면 이 세상과는 단절되는 그러한 사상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하나님 앞에 말하면서 이 말을 한 이유가 뭐겠습니까? 하나님 나 좀 살려주세요. 이제 그만 좀 하나님 나를 치유해 주세요. 하나님의 주권자 되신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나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세요. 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여러분 그 위에 보면은 십팔 절 보면은요, 무너지는 산은 다시 흩어지고 바위가 그 자리에서 옮겨가고 물은 돌을 닳게 하고 넘치는 물은 땅의 티끌을 씻어버리나이다. 이와 같이 주께서는 사람의 희망을 끊으시나이다. 주께서 사람을 영원히 이기셔서 떠나게 하시며 그의 얼굴빛을 변하게 하시고 쫓아보내시오니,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그렇게 주권자 되어서 행하시고 계시오니 라는 뜻이죠. 세상은 이렇게 변하고 돌지만은 인간은 한 번 지나가면은 다시 올 수 없습니다. 라고 지금 하나님 앞에 욥이 항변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나를 이제는 죽음의 자리에 이르지 않도록 하나님 나를 살려주세요 라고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십이 절 보고 마치겠습니다. 다만 그의 살이 아프고 그의 영혼이 애곡할 뿐이니이다. 여기서 살하고 영혼이 나오는데요. 어, 그 살, 살하고 영혼은 하나의 그, 그 비유법으로 써가지고 지금 고통받고 있는 욥 자신을 나타내고 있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님께서 끌고 갈 때에 죽음에 이르게 된다 그러면은 아들들이 존귀하게 되든 비천하게 되든 깨달을 수 없는 존재가 되는데, 지금 나의 그런 인생은 지금 아프고 나의 인생은 하나님 앞에 지금 애곡하면서 지금 힘들다라고 그렇게 애통할 뿐입니다라고 어, 지금 욥이 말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결국 여러분 이제 십사 장 하나만 가지고 이렇게 말씀을 나누다 보니까 한 부분인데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주권자 되신 하나님을 욥은 인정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친구들에게 그렇게 동정, 동정심 또 친구들에게 도움을 요청하지 않습니다. 욥은 언제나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써 그 먼저 욥의, 욥의 친구들에게 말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써 욥의 대답을 끝내는 거거든요. 여러분, 제가 어떤 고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우리는 욥에게서 하나님을 독대하는 방법을 배워야 됩니다. 하나님이 주권자 되심을 인정하면서 하나님 앞에 자기에 있는 모든 그런 마음에 있는 것들을 포장하지 말고 진실되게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 이렇게 토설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좋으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런 소망을 가져야 됩니다. 여러분, 욥은 지금 이대로 가다는 죽겠습니다. 하나님, 나 좀 살려주십시오. 하나님, 내가 어떤 죄가 있는지 모르겠으니까 나를 깨닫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지금 멈추지 않는다면 이제 곧 죽게 되는데 하나님, 나의 내가 깨달을 수 없는 죄가 있다면 호주머니에 넣어서 봉해 주시고 싸매 주시고 그리고 나 좀 구원해 주십시오 라고 지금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욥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이 기도를 다 들으셔요. 그리고 다음에 여러분 삼십팔 장에 가서는 이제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하나님이 하나님을 드러냅니다. 큰 소리로 하나님이 나타나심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기도는 소멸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가장 좋은 방법으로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행해 주십니다. 특히 여러분, 이때는 구약입니다만 지금은 신약이잖아요. 신약 시대잖아요. 우리에게는 성령님이 와 계십니다. 성령님은 우리의 모든 것들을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기도하면서 성령님은 위로의 영이시고 또 카운셀러 되시죠. 상담자이시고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진리 가운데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성령님께서는 우리의 마음 가운데 깨닫게 하시고 위로하시고 힘을 주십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또 말씀이 있죠. 말씀은 우리를 위로하고 또 말씀은 우리에게 소망을 준다라고 로마서 십오 장 사 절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죠. 말씀과 기도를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의 보좌에 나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거룩한 자가 됩니다. 그리고 모든 것들을 깨닫게 하시고 인도하심을 입게 됩니다. 그래서 복음을 받은 저와 여러분이 얼마나 행복한지 모릅니다. 특히 이 욥기서를 읽을 때마다 더 그렇습니다. 주권자 되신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이끄시고 인도하시고 가장 좋은 것들로 주님께 맡기는 자에게 행하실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